점등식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시민분들, 네, 우리 터널 안으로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터널 안으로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플래시몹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저기 저기 저 달 속에 깨수나무 박혔으니.
여러분, 앞에 분을 보시고 춤을 함께 춰주시면 됩니다. 달등 터널 기념의 플래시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함께 하세요.
삼월에 뜨는 달은 처녀 가슴을 태우는 달, 사월에 뜨는 달은 석가모니 탄생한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오월에 뜨는 저 달은 단오크네 뛰는 달, 유월에 뜨는 저 달은 유두밀떡 먹는 달, 칠월에 뜨는 달은 결혼직녀가 만나는 달, 팔월에 뜨는 달은 강강술래 뛰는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구월에 뜨는 저 달은 풍년가를 부르는 달, 시월에 뜨는 저 달은 문풍지를 바르는 달, 십일월에 뜨는 달은 동지 팥죽을 먹는 달, 십이월에 뜨는 달은 님 그리워 뜨는 달, 님 그리워 뜨는 달, 님 그리워 뜨는 달.
오! 네, 열심히 하셨다고요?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플래시몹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요. 달등거리 점등식에 앞서서 달타령에 맞춰서 플래시몹 공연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과 그리고 삼척시 공무원 여러분, 또 학생, 네, 모두 함께 어우러져서 플래시몹으로 한마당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흥겹게 춤으로 시작한 만큼 화합의 밝은 기운으로 달등거리가 더욱 밝아질 거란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참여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작년에는 날씨가 좀 추운데 오늘 봄 날씨죠? 예, 요즘 날씨가 상당히 좋, 좋네요. 이럴 때일수록 어, 밤과 낮 기온차가 엄청 심합니다. 감기 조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 삼척 정월 대보름제의 시작을 알리는 달등거리 점등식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이곳에 삼척의 깊은 밤을 밝혀줄 아름다운 달등거리가 조성되었습니다.
제가 카운트다운을 오, 사, 삼, 이, 일로 하는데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하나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함께 외쳐주실 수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점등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부터 갑니다. 시작! 오, 사, 삼, 이, 일, 점등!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쁘고 화려하게 이렇게 이공이오 삼척 정월대보름제를 밝히는 달등거리가 환하게 불을 밝혔습니다. 자, 이제 설 명절 연휴도 시작이 되는데요. 고향 찾으신 많은 분들과 달등거리에서 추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월 십육일 모든 대보름제가 끝나고도 한동안 이 거리는 이렇게 달등으로 환하게 빛날 예정입니다. 자, 오늘 달등거리 마음껏 담아주시고요. 여러분의 눈과 마음 그리고 사진 속에도 담아주시고요. 오늘 달등거리 점등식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